안녕하세요. 폭발설계사티비입니다. 구월 오일 특징주 영상이고, 첫 번째로 코리아에스이 어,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 가져왔는데 오늘도 이제 계속 태풍 소식 들리면서 아침부터 상한가를 기록을 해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관련주로는 이제 삼호개발이랑 우원개발이 있는데요. 어, 삼호개발 같은 경우에는 뭐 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우원개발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올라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 그 십일 호 태풍 힌남노 북상 소식에 상승해줬고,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그 재난 복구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힌남노 관련주로 오늘 얘네가 올라줬고, 그 다음에 삼영에스엔입니다. 삼영에스엔 오늘 어, 상한가 기록해줬는데요. 이제 삼영에스엔의 배터리팩 모듈이 국채 과제에 선정됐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 기록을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일성신약인데, 이제 일성신약이 예전에 개발했던 카모스타트라는 약이 코로나 예방 효과가 있다는 소식에 이 약이 신약으로 쓰일 수 있다는 기대감에 오늘 상한가 기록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나노엔텍인데, 이제 국내 첫 킴리아 그 카티 투여 환자 완전 완화 사례가 알려지면서 어, 이 항암제 관련주인 나노엔텍이 오늘 또 상한가 기록해주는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라이프 시멘틱스가 어, 오늘 이십삼 퍼센트 상승해줬는데, 어, 개발 중인 이제 디지털 치료제가 좀 기대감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얘네 상용화 되는지 한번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에코플라스틱인데, 이제 전기차가 확대가 되면서 그 차량의 경량화가 중요해지면서 이 그 차에 들어가는 어떤 전기차용 플라스틱, 어, 그 플라스틱 관련주인 에코플라스틱이 오늘 어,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이십이 퍼센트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유신인데요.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제 수주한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이제 오늘 상승해줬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흥구석유, 어, 오펙 플러스가 다음 달 원유 생산량 감산이 예상된다고 해서 아무래도 이제 석유 관련주인 흥구석유랑 이제 나머지 석유주들이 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, 오늘. 그래서 해지 관련주 애들 보시면은 어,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석유 애들, 석유주들이 그 오펙 감산 소식에 오늘 이런 식으로 상승을 다 해줬고요. 흥구석유를 대두로 이제 중앙 에너비스, 그 다음에 한국석유 이렇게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
그 다음에 오늘 지에스이랑 대성에너지 천연가스 관련 애들도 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. 그 다음에 일단 식량주 애들인데, 그 식량주 애들 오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상승을 해줬다가 좀 그 상승분을 많이 반납을 하고 끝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까 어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어 상승률이 이제 십 퍼센트, 십 점 칠 퍼센트 요렇게 나왔었고, 그 다음에 고려산업 뭐 사 퍼센트, 이제 한일사료 오 퍼센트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상승이 나오긴 나왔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일 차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아무래도 이제 오늘같이 좀 반등을 주는 날에는 좀 이제 고점에서 좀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혹시 뭐 더 내려오면 더 사고 요런 전략을 구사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요새 좀 장 분위기가 좀 안 좋기도 하고, 식량주가 최근에 좀 뉴스를 좀 많이 안 붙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좀 이 윗부분에서 좀 많이 정리를 했고, 그다음에 얘네는 뭐 당분간 일단은 지금 당장은 뭐 이렇게 추가 매수를 더 하지는 않고 조금 그냥 원래 있는 물량으로만 들고 있으면서 이제 얘네 움직임 어떤 식으로 나오나 좀 지켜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중 갈등 수혜주 애들인데, 어, 얘네가 좀 보시면은 약간 지금 이렇게 저점 깨고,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은데, 뭐 티플랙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동국알앤에스 얘네가 이렇게 뭐 저점 깨고 좀 내려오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거 보시면은 한일단조랑 스페코, 그 다음에 빅텍 요런 애들도 보시면은 뭐 이런 저점 깨고 이런 식으로 좀 흘러내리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이쯤에서 처음에 이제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하긴 했었는데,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빠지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래 이제 이 밑에서 제가 뭐 이 차, 삼 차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긴 했는데, 이제 저번 주도 뉴스 보시면은 뭐 대만이 중국 드론, 드론기 뭐 격추했다 이제 요런 뉴스가 나와도 좀 반응이 시큰둥한 것 같아가지고 얘네도 일단 뭐 무리하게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흐름 지켜보면서 일단 뭐 본전 근처 오면은 정리하는 계획으로 좀 접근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푸른 저축은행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조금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. 오늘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반등이 좀 나오면은 여기 위에서는 좀 어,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많이 정리를 하셔야 되거든요.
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이때 뭐 사셨으면 아마 수익 나셨을 것 같은데 혹시나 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잘 정리하셨기를 바라고, 제가 이제 오늘 시장을 좀 쭉 보면서 든 생각이 아무래도 이제 시장이 계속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좀 단타 대응이 어, 안 될 수도 있겠다, 실시간 대응이 안 될 수도 있겠다, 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단기로 봐야 되는 거는 애초에 제가 소개를 드릴 때 어, 좀 단기로 봐야 되는 종목이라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보시는 게 좋겠다, 이런 식으로 좀 강조를 몇 번 해야 된다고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했고 구월 오일 어, 특징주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관심 종목 리뷰 해봤습니다. 태풍 조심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